와, 잡았다, 잡았다. 나이스! 1,000원! 1,000원의 행복, 씨부레! 내 꿈은 쇼메이커. 난 무비메이커인데. 반갑다야. 쇼메이커 대 무비메이커 세기의 대결. 상대방 top 잭스네요. 착취에다가 텔 들고 온 잭스고, 어따, 상대 기고만장해서 들어오는데 일단은 야! 쓰레쉬 플래시 써가지고 우리 팀 이즈 플래시 빠졌거든요 지금? 야, 또 끌렸어! 야, 이거 나이스. 좋았다. 와, 그브 제이스 둘 다 노플. 잭스가 1레벨에 반격 찍고 왔네요? 이러면 그냥 패면 되죠. 저돌적인 앞무빙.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앞무빙만 때리면 이렇게 직공까지 3타 터트릴 수 있다. 평타. 그리고 너 경험치 먹지마 임마. 이번 판 보니까 상대 all AD네요. 상대방 정글 그브죠. 그치만 노플입니다. 노플 그브는 무섭지 않죠. 수틀리면 그냥 그브부터 패도 돼. 잭스 체력 계속 깎아놓습니다. 포션 한 개 드디어 빨죠. 자, 그리고 먼저 선빵 날리는 게 제일 베스트죠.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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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큐. 엄마 에와 마우신데 일류 나니 이거거든요. 완벽하잖아요. 자, 그리고 상대가 all AD이기 때문에 all AD 상대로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두드려 팰 거냐, 요런 식으로 두드려 팰 겁니다. 단검? 단검 좋아 보이네요. 이번 판 뭔가 저돌적인 친구들이 많아서 평타질로 혼내보도록 할게요. Let's get it. 오, 제이스 P1이야. 샤코? 샤코? 아, 너무 약해요. 나이스 레이저 찌지지. 티모 가고 있어요. 눈 찔렀죠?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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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. 이거거든요. 이게 바로 양거북 스타일. Top CS 괜찮아. 나 레드 먹고 킬 먹었어. 이게 등가 교환. 오히려 좋아 시브레. 책 한 개 사가지고 책 모서리로 잭스 뚝배기 책 모서리의 위대함이 뭔지 한번 보여주도록 하죠. 항상 라인 복귀할 때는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W 키면서 복귀하세요. 잠깐 대기. 아이구야, 그거를 거기다가 쓰면은 티모가 아파하나? 야, 저돌적인 앞무빙. 저돌적이죠? 상당히 저돌적입니다. 넌 도망을 못 가요. 왜냐면 밑에 샤코가 있거든요. 개구리거든. 얄루. 자신감이 뒷받침해주는 킬 각이었다. 이거는 직접 가는 것보다는 라인을 계속 밀어서 상대방의 이목을 끄는 게 더 이득이죠. 따따블로 윈윈. 티모가 언제든지 내려올 수 있다는 그런 안정감 속에서 유충을 먹을 수가 있다. 먹는 척만 해. 먹는 척만. 굳이 먹을 필요 없어요 저거.
지금 홈 그라운드거든요. 이 라인까지 딱 왔다. 그러면은 아이고야. 눈 한번 찌르고. 오케이, 피해 맛. 자, 샤코 뛰거든요? 평타? 평타? 오케이, 평타 두 대 개꿀. 잭스는 이렇게 되면 신경 쓰여서 라인전 못하거든요. 야, 이거 상대방 텔 뭐야? 살았다. 씨부레. 와우. 후! 야, 제이스 텔까지 타? top에? 이건 내가 어쩔 수 없이 빠져줘야겠다. 자, 다음 아이템은 상대방 아까 all AD라 했잖아. 시브레 이거 아이템이 좀 애매하게 나온다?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쇼핑이 좀 길어지긴 했지만 괜찮습니다. 우리는 최적의 아이템을 샀거든요. 방금 장화에다가 운명의 재, 거기에다가 이 단검. 됐다. 3위 1채 떴습니다 벌써. 펍을 먹거나 첫 번째 타워를 먼저 깨거나 아니면 용이나 유충 이런거 에픽 오브젝트를 먼저 이제 3마리째 먹는 팀이 신발 업그레이드를 받을 수 있는데 저 신발 업그레이드가 꽤 좋거든요. 포탑도 내가 빨리 맛있게 먹어야겠다. 그러려면 라인을 빨리 밀어야겠죠? 압박 플레이 들어갑니다. 아이고, 직공을 맞아준다고요? 감사합니다. 상당히 아플걸? 계속 맞으면? 자, 그부 지금 밑에 있습니다. 평타, 실명 넣고 평타 한 대 더. 인장질 버섯 깔고 라인 계속 밀어. 채굴 할 겁니다. 잭스 텔 빠졌죠 이거? 오케이, 채굴 완료. 포션 한 개 빨고 20초 뒤에 점화 쿨 타임 돌기 때문에 아직은 싸우지 않아요. 잭스가 나보다 레벨이 1레벨 더 높기 때문에. Welcome to 티모존. 이거 삼각존 있죠 이거. 됐습니다. 넌 이제 뒤졌어요. CS 어떻게 드실 거죠? 먹으러 오면 때려. 먹으러 오면 패는 겁니다.
정찰하고 관찰한다.
이런 식으로. 절대 이런 거리를 놓쳐서는 안 된다. 반갑고.
어서 네 이름을 써놔.
겟! 이거거든요. 그거 왔는데 아우 까비. 나 이거 마우스 우클릭 했는데 딱 무빙까지 쳤지만 아까비. 자, 그리고 토마토 한 개 사고 바로 top으로 뜁시다. 아이템 굉장히 잘 나오고 있죠 지금. CS 차이는 66개 대 61개. 그렇지만 킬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나고 있다는 거. 4kill 1death 0어시 대 1kill 3death 0어시. 아이템 상황은 벌써 티모가 현재 앞서고 있죠. 그리고 6유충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이번 유충은 티모가 도와줘야겠죠. 아, 이거 포블 먹기에는 좀 많이 힘들겠다. 상대가 먹었네. 버섯 빨렸고 파이팅. 다시 들어오면 또 파이팅. 잭스 노플. 죽어야지. 응? 함부로 들어오면 죽는다? 너 왜 지방 가고 버티냐? <laughs> 가볼까? 개꿀? 얄루. 어휴, 트타가 왔는데? 야, 트타 존나 잘 컸네. 야, 이거 잡으려면 많이 빡세겠는데? 야, 나 이거 깝치다 죽는 거 아니냐? 이거, 야, 불치까지 왔다. 깝치면 안 되겠다. 와, 이거는 근데 깡통까지 같이 있어가지고 내가 암살깡 못 보겠다, 이거는. 나 풀피면 그나마 해볼만한데 깡통 이거 어퍼컷 한 번만 잘 눌러줘도 그냥 숨져버리기 때문에. 갑시다. bottom 타워 좀 지킵시다 이거. 예, 잭스 몰고 들어올 거라서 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버섯 한 개 더 있으면 제일 베스트. 4초, 3초, 2초, 1초. 싸울라고? 너 버섯 먹어요? 응, 나 안 죽어? 어이. 이거 팔고 지팡이 한 개 가자 일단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이거 트타를 어떻게 한 방에 못 조지나? 저만 있으면 조지는데. 야, 딜 좀만 더 꼽아봐라. 오케이, 버섯 빠갔고. 살짝 핑퐁만 해주면서 우리 팀 지금 다 가면 되거든요? 이거 다 잡을 찬스야 지금. 까비 한 번 더 가. 아, 랜턴 바로 탈라 했는데. 또 지금 이즈 사이드 밀고 있으니까 not bad not bad. 다음 턴에 아기 나오죠? 일단 살고 나면은 이거 아타칸 싸움 보러 가야겠다 이거. 오케이, 트타 사이드 빠졌고 트타 노플인데 이 다음 턴에 한번 잘 노려보자. 들어가야지 시브레. 나 아기 나왔어요 아기. 응애요 시브레. <laughs> 가자. 야, 이거 시야 터트리면서 가면 딱 좋네 이거. 얘네 이거 치냐? 어, 존나 치네.
어이씨. 아타칸 먹었어. 다음 용만 좀 챙기자, 용. 이번 용만 좀 잘 먹으면 돼. 이거 둘러쌌는데 뭐 안되냐, 이거? 아, 다 제압골드긴 한데 일단 핵심적인 타이밍에. 아, 에반데? 어, 뭐야 이거. 와, 잡았다, 잡았다. 나이스! 1,000원! 1,000원의 행복, 씨부레! 좋아, 좋아. 달다구리 하구만. 센 걸로 사, 센 걸로. 제일 큰 놈으로 주세요. 아우, 그래, 그래. 쓸데없이 큰 지팡이. 개또다세. 야, 누가 여기다 테를 타? 뒤지네? 존나 파멸적. 야, 빅토르 궁도 못 썼어. 야, 트타 언제 17kill 먹었어, 씨부레. 야, 다음은 그브 잘라야겠다. 그브가 또 1,000원의 행복이네. 그브 다음에는 다시 트타. 난 시부레 비싼 것만 쏙쏙 골라서 먹을 거예요. 나한테 약간 페이크지? 페이크. 오케이. 있지만은 없는데 있는 척하는 실제로 있는 그런 약간 고단수의 심리. 좋았다. 아이, 까비. 방금 한 방에 쪼여가지고 딱 잡았으면은 베스트. 야, 너 앞비전 맞냐 그거? 야, 이 새끼 조져. 야, 그랩을 줬다가 뺐냐 얘는? 오케이, 그브 잘라. 1,000원의 행복! 야, 나 행복사해 이러다가 씨부레. 가자. 어이, 제이스도 존마탱! 트타야 안녕? 야, 너도 존마탱이잖아 생각해보니까. 야, 우리 집 막아야 돼 이제. 너무 신났어. 뒤로 가서 막자 그냥 이거. 너 이 새끼야, 너 실명 새끼야. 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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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 임마. 어우 씨부레 달다 달어. 3,000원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 3,000원 벌었어요 님들. 이러면 뭐다? 라바돈이지. 라바돈 이르시블. 그브 오는 거 한번 잘라보고 싶은데. 지금 바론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?
아, 괜찮아, 괜찮아. 안 죽어, 안 죽어. 쉽게 못 들어와, 쟤네. 지금 트타 없어가지고 딜 그렇게 안 빡세. 오케이. 빅토르 무빙 살아있어, 아직. 죽지 않았다고. 상대 빡세게 들어오는 거 견제하는 버섯 한 개 깔아놓고, 자, 눈 한번 찔러주고. 지금 티모 딜 세거든요? 상대도 막 그렇게 무시하고 들어올 정도는 아니야, 지금. 씨부레 임플란트 나가! 임플란트! 내가 이거 얼마 주고 했는데, 이 새끼야! 야! 오, 에바 세바스찬이에요. 장로 뜨는데 이거 빨리 존냐 한 개 뽑아서 가자. 오, 이건 나이스인데? 일단 BBB go go 있거든요? 최대한 샤코박스 뒤에서.
도저히
나이스.
더블 킬
오케이, 나 밀쳐줬어. 아이, 감사합니다.
되었습니다.
얄로! 오! 아!
마무리.
야, 버섯 한 개 깔아놓은 거 터져가지고 괜찮긴 한데. 어이구야. 이런 씨부레 그냥 후루룩 빨려 들어가네. 약간 그거 같았음, 방금. 발악하는 모습이 좀 약간 미꾸라지 같다 해야 되나?
패배.
패배됐어요. 까비. 자, A 플러스 랭크의 딜량은 1등. 까비. 근데 이번 판 좀 프레임 떨어지긴 했어요, 저도. 렉 때문에. 까비. 다음 판 갑시다.